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야전 침대를 하나 샀어요. 언박싱을 하려고 가져오긴 했는데 제가 처음 조립을 하는 거라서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느낌에. 스펙을 말씀드리자면 90, 67, 38 그리고 무게는 2.8kg입니다. 두랄루민 이래요. 이렇게 생긴 게 3개가 있습니다. 두랄루민 폴대. 저는 설명서를 봐야 하는 스타일이라서 한번 봐볼게요. 완전 쉬운데? 이게 폴대네. 옆을 이어주는. 에이, 짠! 제일 중요한 천. 일단 절로 가. 들어가는 구멍은 한쪽만 있어요. 이렇게 들어가는 구멍. 아유. 으짜. 아, 이렇게 들어가야 되네. 으짜. 아, 좀 잘해. 자, 이렇게 하고 이거를 이렇게 고무줄로 묶여 있어가지고 고무줄을 풀어주고 양쪽에 이렇게 고무줄이 있네. 이거 그냥 안 풀어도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아, 이렇게. 이런 식. 이렇게. 이렇게 열고 한 다음에 잠궈. 나 너무 잘해. 혼자서도 잘해요. 양쪽에 고리를 연결. 야, 연결되라고. 새끼야! 예! 나 잘해! 야! 그 다음에 반대쪽도 빡! 하고 얘를 조여. 호, 예! 됐어. 자, 반대쪽도 똑같이. 얍. 이게 조금 힘들어. 팍! 예! 얘도 팍! 팍 해. 팍! 팍! 예! 빡! 예! 막 밟고 다녀, 그냥. 야야야. 완성! 이게 맞습니까? 왜 엉덩이가 꺼질까요? 맞는데? 완전 쉬운데? 잘못된 거 아니야. 맞겠다니까?
이게 왜 있다고요?
알겠습니다, 여러분. 나 너무 잘해. 그게 맞는 것 같아. 얘가 내려가야 되는 것 같다. 미안. 된 거야?
됐어. 뒤집어보자.
잠깐, 된 거야? 나 이거 떠 있는데?
아, 살짝 떠 있어.
아, 그래? <laughs> 다르다. 쨍쨍하다. 아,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와, 완전 쉬운데? 아, 이거야. 달라. 성공! 나 너무 잘해. 실패인가? 도와줬으니까?
자, 이게 지금 위아래가 있어요. 이렇게 휘어 있는데 이렇게 되면 안 되고요. 얘를 이렇게 내려줘야 됩니다. 제가 반대로 그렇게 해가지고 망했어요. 이렇게 해야 타이트해집니다. 이 상태로 꽂아야 돼요. 그리고 얘랑 얘랑 또 달라요. 이쪽은 아무것도 없는데 이쪽은 손잡이가 있거든요. 이렇게 얘를 풀어줘야 돼요. 잠금 장치를 눌러서 이렇게 열어줍니다. 그러면 이쪽을 먼저 꽂고 마지막에 여기를 조여주면 돼요. 운동을 안 하신 분들, 악력이 약하신 분들은 좀 힘들 수도 있어요. 그렇습니다. 야전침대 해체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공을 먼저 뽑을게요.
다리를 뽑아주면 이렇게 로우식도 쓸 수 있어요.
여기에 누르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거를 누르면은 안 돼요. 살짝 얘를 당겨서 몸쪽으로 당겨서 눌러야 이렇게 조금 힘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뺄 때는 반대쪽부터 이렇게. 그래야 이렇게 빠집니다. 이렇게. 해체할 때는 반대로 역순으로 이렇게 묶어주고 얘를 닫아주고 이렇게. 으아. 이렇게. 이 가방이 제가 키가 161인데 손끝에서 팔꿈치 길이 정도 딱 되는 것 같네요, 거의. 제가 28분에 시작을 했는데 지금 34분이거든요. 10분도 안 걸립니다. 제가 설명까지 했는데 10분도 안 걸려요.
앞쪽에 영상 보셨죠? 카르닉 초경량 야전 침대를 선택한 선정 기준을 먼저 말씀을 해드릴게요. 첫 번째, 저희는 가벼운 거, 최대한 가벼운 거, 2kg 이내면 좋지만 그게 안 되면 한 3kg까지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원래는 헬릭스를 생각했었는데 가격이 너무 비싸가지고 두 번째는 저렴한 가격을 생각했습니다. 그래도 보통 야전 침대가 하나에 20, 30 정도 하는데 헬릭스는 한 40, 50 정도 생각을 해야 하더라고요. 근데 그렇게까지 비싼 돈을 줘가면서 자야 하나? 왜냐면 저 같은 경우는 잠자리가 그렇게 예민한 편도 아니어가지고 며칠 전에는 파쇄석인데도 그냥 잤거든요. <laughs> 일단 그렇게 두 가지만 생각을 했었습니다. 장점을 먼저 말씀드릴게요. 첫째, 저렴하다. 아까 앞에 말한 거랑 똑같은 건데 저렴해서 일단 선정을 했습니다. 쿠팡 기준으로 가격을 안내해드릴게요. 제가 샀을 때는 얼마였냐면 99,370원이었어요. 한 개에. 근데 지금은 101,150원. 저희는 쿠팡에서 두 개를 구매했었고요. 후기를 보니까 나름 가성비가 진짜 좋다고 해가지고 선택을 했습니다. 두 번째, 아까 말했던 것처럼 가벼운 걸 사고 싶었다. 세 번째, 장점, 손잡이가 있어서 가지고 다니기 편합니다. 손잡이가 없는 경우도 있다고 들었는데 가방처럼 들고 다니기 편해요. 수납하기 편한 그런 걸 좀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이너 텐트를 칠 필요가 없다. 그것이 아주 편하다. 그리고 다섯 번째, 누워있을 때 편해요. 그만큼 편할 수가 없습니다. 일단 제가 썼던 네이처 하이크와 비교를 하자면 네이처 하이크의 단점은 쓰다 보면 바람이 빠지거든요. 가운데 부분이 제일 중심이 무게가 있으니까 점점 이제 그쪽 부분만 빠지고 팔다리 쪽은 이제 빵빵한 거예요, 공기가. 자다 보면 이렇게 돼요. 그래서 그게 조금 전 불편했고, 확실히 편한 거는 매트가 편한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저는 야전 침대가 조금 더 편했던 것 같습니다. 저희가 원래는 입식 말고 좌식으로 했었거든요. 근데 좌식이면 이제 이너 텐트도 쳐야 되고 신발 신고 벗고 왔다 갔다 하기도 조금 불편하고, 저번에 소개해드렸던 네이처 하이크 매트, 그게 바람이 빠져가지고 그 이후로 수리를 못했어요. 못 쓰고 있고, 그럼 한번 입식 한번 해볼까? 한번 우리도 사볼까? 해서 산 거예요. 그리고 이제 단점 솔직히 찾느라 조금 계속 고민 고민하다가 그냥 끄적여 봤는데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laughs> 단점 첫 번째, 동절기에는 추울 것 같다? 왜냐면 이제 밑에가 그 망처럼 돼 있잖아요. 그래서 바람이 조금 잘 들어오기 때문에 좀 침낭을 도톰한 걸 쓰셔야 할 것 같아요. 그게 아니고서 그냥 자면은 추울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어깨 넓은 사람이 자기엔 조금 불편하다고 합니다. 넓다의 기준? 운동을 그래도 꽤 오래 했고 어깨가 어느 정도냐면 두루마리 휴지 5칸인가? 5, 6칸 그 사이였던 것 같은데 하여튼 조금 넓은 편? 넓은 편인데 불편하다고 하더라고요. 어깨가 좀 걸린다고. 근데 저는 어좁이라서 <laughs> 너무 편하게 잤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두 개를 저희는 붙여서 잤거든요. 근데 이제 남편이 잘 때마다 이렇게 뒤척이면은 제 침대가 흔들리는 거예요. 술 먹고 자잖아요.
조금 멀미 났어요. <laughs> 단점이면 단점. 굳이 떨어져서 잘 건 단점은 아니죠. 그리고 네 번째는 검은색이라서 이거는 색깔 때문에 그런 것 같거든요. 조금 이제 먼지가 좀 잘 붙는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딱히 단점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그냥 어거지로 좀 쓴 것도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제가 아직 써본 게 딱 한 번밖에 없어가지고 더 써봐야 알 것 같긴 한데 일단 장점이 훨씬 많았던 것 같아요. 야전침대 솔직히 저는 그렇게 굳이 필요한가? 이 생각했었거든요. 편했던 것 같습니다. 겨울에는 저는 좌식 모드를 좋아하고 여름에는 입식 모드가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름에 쓰기에 좋은 게 야전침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설치도 여자가 하기엔 좀 악력이 부족하신 분들은 조금 힘들 수도 있는데 그래도 웬만하면 다 혼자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장점이 훨씬 많아요. 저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혹시 원하시는 제품이 있으시다면 엄청 비싼 거는 못할 수도 있는데요. <laughs> 혹시 원하시는 게 있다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저희가 한번 그걸 구매를 해서 리뷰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댓글 많이 써주시고요. <laughs> 그리고 좋아요랑 알림 설정 하시라고요! <laughs> 죄송합니다. 여기까지 마무리할게요. 안녕. 조만간 제가 캠핑이랑 해루질을 했습니다. 그래서 영상이 또 올라갈 예정입니다. 기대해주세요. 안녕.